수다홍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려울 때 함께 해주신 분들이 집에 초대해 주셔서 다홍이랑 함께 가고 있습니다.
자, 아, 이렇게 차에서 쉬야도 잘하고 우리 다홍이 어? 얌전하게 잘 있고 너무너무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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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잘 잡았다. 아, 편히 있자 편히 있자. 아, 아, 편히 있자. 아, 좀만 가면 돼. 다홍이 조금만 기다려. 알았어. 아이고 그래요. 아이고 아이 그래. 고마워. 다른 사람 손으로 한 번만, 죄송한데 다른 사람 손으로, 다른 사람 손으로 한, 한 번만. 모를 때가라서 아니라 그, 아 그래도 그래도 아 우리 편은 우리 편은 알아봐. 아, 영문 어머머머머 양말 양말 냄새 맡아. 야
어, 뭐야, 아무한테나 다 그러고.
또 어디 저렇게 꼬리 들고 다니지도 못해. 다른 애들은 구석에 들어갔대 벌써.
음. 어, 너 여기 되게 좋아한다. 너
너무 많아. 오세요. 오세요. 자 보세요. 이거 한 번만 보시고 하세요. 다홍이 앉아. 다홍이 앉아.
우와.
다홍이 기다려. 누구 아빠 아빠 새끼지.
다홍씨, 뭐 하세요? 화장실 가고 싶으세요? 안에 사람 있는데. 조금만 기다려요. 금방 나오실 거예요.
예, 잠시만요. 예, 잠시만요.
진실의 힘을 믿으면 반드시 보답할 수 있어요. 기다려보세요. 지금은 고통스러울 수 있어요. 예, 진실의 힘은 가장 바보같이 보일 수 있지만 가장 위대한 힘입니다.
우와, 우와, 와, 사람이다. 우와, 안녕하세요. 우와, 와, 사람이다. 안녕하세요.
사모님, 오늘 제가 애들하고 통화하기로 한 날이거든요. 그래요.
다홍아, 오늘 고생했어. 아유, 어떻게 본인 집도 아닌데 이렇게 자기 집처럼 잘 주무시는. 어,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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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자요, 자요, 얼른. 아이고, 얼른 주무세요. 네, 네, 네. 잘 자요. 아빠가 이따 옆으로 갈게요. 음, 다홍이 사랑해.